자, 패밀리카 세단이 하냐 아니면은 SUV 하느냐.
저는 SUV. 제가 패밀리카도 꼭 SUV 하는 이유를 딱 세 가지. 세 가지 해보겠습니다. 오 분 동안 내리면 믿겠냐 이거 드립 치려다가 망할 뻔했는데, 첫 번째, 일단 제가 백팔십칠에 거의 세 자릿수 몸무게에 육박하기 때문에 세단은 제가 몸이 너무 불편해요.
아, 오늘 그런
대형 세단 있잖아요.
자, 두 번째, 그리고 저희 가족이 네 명이고 아이들도 이제 크게 커가기 때문에 뒷좌석이 좀 넉넉해야 돼서 물론 세단 큰 것도 있지만 SUV 헤드룸이 높은 그런 부분을 선호합니다.
자, 어. 음. 예.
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저희가 캠핑족입니다. 그래서 트렁크에 짐을 다 때려 봐야 되기 때문에 세단 트렁크로는 이게 감당이 안 됩니다.
아.
그래서 무조건 에스유브이를 저는 패밀리카로 택하겠습니다.
어, 에스컬레이터 이런 거 타면 되겠네. 캠핑하니까. 어.
에스컬레이터 아니고요. 네, 에스컬레이터.
에스컬레이터.
<laughs> 에스컬레이터 이게 타는 거고 에스컬레이터.
<laughs> 알겠다.
그러면 기독부 팀장님께서는 무조건 SUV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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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반대했어.
캠핑. 그럼 세단이신가요?
나는 캠핑이 끝났어.
캠핑 끝났고 캠핑 용품 다 파셨나요?
애가 하나밖에 없어. 아. 줬어. 다 나눠서.
이쪽으로.
아니, 제가, 제가 안 받는다 그래서 쓰던 거 안 한다 그래가지고 그냥 다른 사람 줬어.
<laughs> 아, 음,
세단인데 나는 단서가 있어.
음.
나는 오 미터가 넘어야 돼, 세단이.
어? 세단이 오만 넘어야 돼요.
<laughs>
그러면 일단은
오 미터요?
어, 어, 어.
대형 세단으로 들어가셔야 되네요. 최소 지구공.
지구공 정도 타줘야 됩니다. 그 정도 돼야지 패밀리지. 하차감이 딱 내렸을 때 사람들 시선을 딱 받아야 됩니다. 제가. 별로야?
관종이시네요, 관종.
<laughs> 관종이라고?
예, 관종.
기차 이런 거 같아요.
어, 근데 음, <laughs> 기차를 타고 다닌다고?
기차. <laughs> 오 미터 넘는데. 네.
어,
가장 적당한 차 있습니다. 대표님이 워낙 정말 좋아하시는 거.
음, 뭐
그 장례식용.
아, 링컨.
저 세단이죠. 패, 패밀리 있죠.
패밀리가 없잖아.
저 강아지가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, 예, 저 사 인 가족이거든요.
강, <laughs> 강아지 두 마리.
왜 세단으로 가야 되냐? 일단 시끄러운 거 싫어합니다, 저희 가족들이.
음. 근데 지금 근데 지금 엑스 식스 타지 않아?
근데 에스유브이가 좀 뚫려 있잖아요.
시끄러운 거 <laughs> 삼공디 타는데 <laughs> 안 타는 거야?
저 안 타요, 엑스 식스. 엑스 식스 사고 싶은 분들 문의 주세요.
실차주, 실차주.
근데 홍영 팀장 차를 너무 자주 바꾸잖아. 그 이유가 뭡니까?
이것저것 한번 타봐, 타보고 싶어서 탔는데 지금 보니까 어, 세단이 짱이다.
네.
음.
예.
짱! 세단 타본 거 중에서 제일 좋은 거 딱 봤을 때.
제일 좋은 거 탄 게 케이 세븐이라서.
<laughs> 케이 세븐, 케이 세븐 좋은 것 같은데.
<laughs> 네. 세단은 케이 세븐. 네.
세단 케이 세븐, 어, 케이 세븐 문의는 안 나오나 지금?
네.
케이 세븐이 단종됐습니다.
케이 세븐
단종됐습니다.
<laughs> 케이 팔 이제 케이 팔.
단종됐습니다. 예.
케이 팔 문의는 좋습니다.
기아. 아, 차파사 한번 해주시면.
저,
저는 항상 세단만 타봤다니까 에스유브이가 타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.
어,
근데 저는 뭐 승용차든 에스유브이든 상관없는데 일단 디자인이 예뻐야 된다는 거예요.
아, 예쁜 차 좋아하는 거구나.
아, 예, 그렇죠.
아,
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지브이 칠십을 한번 굉장히 고민하다가 막판에 포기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,
맞아요. 맞아요.
아, 기다리기 힘들어서.
그래서 그 예쁜 색깔 산 거예요, 그거?
예. 그 예쁘장한 색깔
그 뭐죠? 뭐, 아, 하늘 색깔.
하늘 색깔. 에.
하늘색은 아니고요.
하늘 색깔.
정확하게 브루클린 그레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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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사이공 아이죠. 사실 좀 후회해요. 예.
가, 바꾸고 싶죠, 솔직히 말해서.
콘다.
회사에서 바꿔준다. 그럼 뭘 바꿀 거예요?
지브이팔십.
지브이팔십?
네, 타고 싶어요 이번에 한 번은.
어, 어, 네 돈으로 해.
네, 좋더라고요.
<laughs> 네 돈으로. 좋습니다.
일단은 그리고 제가 사이공 아이가 왜 가장 후회되냐, 아, 다 마음에 들어요.
예.
디자인 이쁘죠. 전체 옵션도 다 풀옵션이고 했는데 좋은데 제가 똑같은 차 타는 놈이 있어요.
어. 예. 아.
아, 아, 놈이라고?
이게 많죠. 그 제 밑에 있던 애인데 이게 가끔 어떤 어떤 데 가장 큰 괴리감을 느끼냐면
아, 그, 그놈.
아.
앞에서 마주쳐요. <laughs> 같이.
야, 마무리하래, 이제. 빨리 맞자고.
알겠습니다.
자, 알겠.
네. 저는 SUV 하겠습니다. 그러면
야, 나이대가 다양하네요. 나는 오십 대, 여기는 사십 대, 삼십 대.
사십 대, 삼십 대, 네.
아우, 오십 대를 대변하는 거네요.
뭐 오십 대를 대변할 수도 있고 어쨌든 요새는 그 차를 구매함에 있어서 연령이 상관이 없어졌습니다.
음. 음.
안 팀장 만으로는 아직 이십 대 아닙니까?
제가 구십이 년생이잖아요. 그렇죠.
나 구십이 년도에 고등학교 졸업했는데.
고인물이시네.
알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근데 좀 걱정스럽다. 이게 영상이 나올까, 이거?
저는 제 거 쇼츠 몇 개 뽑혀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몇 개 뽑, 몇 개 뽑혔습니다.
아, 얘는 지금 굉장히 이기주의자야.
제가 봤을 때 쇼츠 목적으로 계속 잠깐 잠깐 하시더라고요.
<laughs> 잠깐만. 자, 어.
어차피 이렇게 찍어도 차는 저한테 하시기 때문에.
음. 에.
야, 차팔로 갑시다, 이제.
자, 띠띠빵빵 수고하셨습니다.
아.
감사합니다.
빵빵 띠띠빵빵.
띠띠빵빵, 띠빵빵, 끝.
다음에 또 봐요.
자, 어, 예.
<laughs>
다음에, 다음에 볼 수 있겠죠?
다음에 못 볼 것 같아, 보니까.
못 볼 것 같아요.
어. 야, 몇 분 찍은 거야, 이거?
네.
하이롱, 반가, 반가. 아, 어? 아! 아!
청문회 아니에요, 청문회?
아니, 야, 그만해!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야, 이거, 야, 이거 좀.
네.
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.
여러분, 안녕히 계십시오.
띠띠빵빵.